눈앞을 주의 깊게 보세요. 이 청년은 정말 보물을 주웠네요. 청년이 산에 소를 풀러 갔어요. 우연히 산 중턱의 오두막 옆에서 이 검은 썩은 나무 조각을 발견했어요. 오두막 주인에 따르면 얼마 전 천둥과 비가 내릴 때 이 나무가 번개에 맞은 후 할아버지가 발견했다고 해요. 집으로 가져가서 장작으로 쓸 준비를 했어요. 할아버지가 장작으로 쓴다는 말을 듣고 청년은 즉시 불안감을 느꼈어요. 왜냐하면 그는 번개 맞은 나무의 가치를 알고 있었거든요. 즉시 가지고 있던 이백 위안을 꺼내서 억지로 할아버지에게 주었어요. 할아버지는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어요. 속으로 크게 기뻐하며 말했어요. 이 청년 머리에 물이 들어간 건가? 요즘 세상에 이런 좋은 일이 있나? 그래서 거리낌 없이 돈을 받았어요. 즉시 바지 주머니에 넣었어요. 바로 집으로 돌아가 문과 창문을 꽉 닫았어요. 청년이 후회할까 봐 두려워서요. 청년은 나무를 집으로 운반한 후 아내에게 일의 경과를 이야기했어요. 아내는 화가 나서 즉시 청년에게 마구 욕을 퍼부었다. 청년이 어리석고 돈이 많다고 말했다. 원래 가난한 가정을 더욱 어렵게 만들었다. 몇 달 동안 삼겹살도 못 먹을 정도로 가난했다. 그런데도 이렇게 많은 돈을 쓰다니 부서진 나무를 사와서 장작으로 쓰기도 아깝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화가 나서 밤새 기차표를 사서 친정으로 돌아갔다. 하지만 청년은 개의치 않았다. 청년은 십여 년의 목공 경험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나무에 대한 독특한 안목이 있었다. 청년은 믿었다. 그것을 잘 정교한 공예품으로 만들면 반드시 좋은 가격에 팔릴 것이라고. 그러나 운명의 신은 항상 그를 지켜주고 있는 것 같았다. 이 평범해 보이는 나무가 그의 부의 원천이 되었다. 결국 청년의 뛰어난 솜씨를 거쳐 기적적으로 변신했다. 정교하고 아름다운 공예품을 만들다. 완성품이 나오는 순간 현장에 있는 모든 사람을 놀라게 했다. 마을 사람들 모두가 구경하러 왔다. 모두 엄지를 치켜세웠다. 청년이 정말 재능이 있다고 칭찬했다. 더 놀라운 것은 누군가가 오만 위안에 그것을 사갔다. 당황한 청년은 순간 멍해졌다. 아내가 소식을 듣고 입을 다물지 못하고 웃었다. 그래서 밤새 기차표를 사서 돌아왔다. 그럼 이제 팔십이 년 산 레드불을 마시며 보자. 청년이 만든 것이 어떤 신기한 보물인지, 이렇게 귀중한지 함께 지켜보자. 혹시 친구들 중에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청년이 만든 공예품이 무엇인지 아는 친구가 있다면 댓글로 뛰어난 손재주가 정말로 사람을 감탄하게 만듭니다. 이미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런 솜씨를 가진 사람에게 무료로 작은 하트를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응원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전체 공예품 제작이 거의 끝나갑니다. 마지막으로 나무용 투명 래커를 뿌립니다. 이렇게 썩은 나무로 만든 공예품이 자연스럽게 탄생했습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조각 공예품이 어떠신가요? 독특하면서도 아름답지 않나요? 또한 예술적인 분위기로 가득합니다. 자, 이제 질문입니다. 이 공예품의 가치는 얼마일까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저는 샤오팡입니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팔로우를 잊지 마세요. 다음 회에 다시 만나요.